어서오세요, 시현님. 오늘 시원한데요?
안녕하세요. 아, 아, 맞습니다.
<laughs> 오늘 휴무 아닙니까? 아, 진짜요? 시현님 여기다가 사인 한번 해주세요.
네.
시현님 얼굴 나와도 돼요?
얼굴이요?
네.
아, 상관없습니다.
아, 상관없어요? 아싸. <laughs> 아, 오늘 주말에 뭐 하셨어요?
저요?
토요일, 일요일은 다 쉬었어요?
어제는 유산소만 타고 그냥 쉬었고 오늘 같이 하고 유산소 하고.
아, 진짜요? 네. 같이 했어요?
아, 집에 입을 옷이 없더라고요.
아, <laughs> 진짜요?
아, <laughs> 뭔가 검은 옷을 찾자니 별로 없더라고요.
아, 검은색. 아, 근데 가끔 가다가 그런 거 있어요. 그 어쩔 수 없이 색깔 하얀 거 입어야 되면 그 요런 거 있거든요.
어, 네.
요거.
어, 네.
요거 intensifier인데 얘는 그냥 보, 본연의 색깔만 올려주고 컬러 없는 겁니다. 혹시나 유지는 하고 싶은데 컬러 있는 묻는 거 좀 귀찮다면은 그때는 뭐 이걸로 바꾸셔가지고 뭐 겨울이나 이럴 때 이걸로 한번 유지하다가 또 컬러 올릴 때 또 색깔 있는 거 블론드 있는 거 하시고 그래도 될 것 같아요.
네. 오, 네.
요거는 뭐 안 묻어나요. 그냥 흰색이.
오. 네, 확실히 좀 아니까 돌아오는 느낌이.
예. 아, 진짜요?
네.
이제 <laughs> 어, 님 불러주세요.
네.
네.
네, 왁싱 고객 중에서 있잖아요.
네네.
몸 전체 다 하시는 분도 있어요.
전체 다 선택하면 되긴 되, 되거든요.
네.
근데 보통 그런 분들은 제가 한 이틀 정도는 나눠서 이게 하루 만에 다 하지 마시고 이틀 정도 나눠서 하시라고 권유드리고.
네. 네. 바디 프로필 때는 그냥 밀어도 잔털 같은 게 어쩔 수 없이 남잖아요.
네. 네네. 네. 그죠, 그죠.
그러니까 바디 프로필 때는 뭐 보정할 때 잔털 정도는 지우고 하면 되는데 이 시합 때는 진짜 손등에 그 솜털까지 다 보인다대요.
네. 아, 제가 추천드린 건 그거예요. 이게 대회 나간다고 왁싱을 다 할 수는 없거든요. 비용도 있으니까.
그쵸.
그래서 이제 그 제모 크림 있잖아, 녹이는 거.
어, 네.
그거를 적절하게 섞어서 하시면 좋아요. 예를 들어서 그 피부가 괜찮으면 다리 같은 거는 그냥 제모 크림으로 해서 싹 녹이고요. 면도하듯이.
어, 네네.
예, 예를 들어서 다리는 싹 녹이고, 뭐 브라질리언은 그 부위는 크림 쓰면 큰일 나니까 브라질리언은 왁싱하고, 겨드랑이도 이왕이면 왁싱하는 게 좋고요.
아, 아, 네.
그 다음에 가슴배 같은 경우도 왁싱하는 게 좀 깔끔해지거든요.
네.
그렇게만 하면 일단 보이는 부위는 싹 다 제모가 되, 되거든요.
예전에 제모 크림 한번 써봤거든요.
네. 어, 써보셨어요? 네.
네. 아, 근데 그때 진짜 아무 정보 없이 그냥 사용 설명도 있고 그대로 따라 해봤는데 거의 뭔가 광고에서 보던 <laughs> 그 느낌이 안 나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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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싹 씻으면은 싹 다 씻기고 이런 거 아니고 약간 남지 않아요?
어, 맞아요.
그 뒤로 제모 크림 안 샀거든요.
안 썼어요. <laughs> 그, 제- 그 뭐지, 돌돌이로 이렇게 뽑는 거 있잖아요. 뿌리까지 뽑힌다고.
아, 목은 제역이요?
예, 모근 제거기. 그거 아, 하나도 안 아프네 하면서 막 하잖아요. 광고에서는. <laughs> 개 거짓말이에요.
그것도 아, 최근에 이제 시합 준비하면서 나중에 털 밀어야 될 거 한번 해보자 해가지고 샀거든요.
예. 네. 예, 예. 예, 진짜요?
그 고릴라 모근 제어 있잖아요.
예. 그 작년에 신동엽이 광고했잖아요.
네. 아유, 광고에서 뭐 하나도 안 아프다대요.
예.
그래서 에이 설마 하면서 진짜 의심하면서 있잖아요.
예.
막 인스타에 막 광고하시는 인플루언서들이나 막 릴스 같은 거 봐도 막 진짜 안 아프게 막 다 하는 거예요.
예. 예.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해봤는데 딱 닿자마자 막 도트 데미지가 계속 들어오는 거예요.
예. 아, 진짜요?
그래가지고 와 이게 이게 어떻게 안 아플 수가 있지 하면서
그니까, 그니까. <laughs>
그래서 집에 고이 모셔두고 있습니다.
아, 진짜요?
네. 어, 네, 다 발랐습니다.
알겠습니다. 아니, 유튜브 편집을 좀 하려고 하니까 자막을 달려고 하니까 아, 생각보다 너무 귀찮은 거예요.
네. 아, 아 그래서 그때 퇴근하자마자 저 홈플러스에 위기까지 병원 한 대가 있더라고요.
아, 예. 예. 네.
거기 가서 열 쟀는데 삼십구 점 팔 도 나오네요.
와, 진짜요?
네.
와.
네, 그 사람은 제가 깨병인 줄 알았나 봐요.
아.
그리고 그만두면은 그 공익으로 갈 수 있거든요.
네. 아, 진짜요?
네.
남은 기간 동안?
어, 네.
아.
근데 그게 대기가 좀 있어요.
아, 신청하더라도 그만두고 싶습니다 하더라도.
어, 네. 그만두는 건 그냥 그만두면은 바로 공익으로 전환이 되는데 이제 공익 티오가 나야 공익 들어갈 수 있단 말이에요.
예. 아, 진짜요? 아, 자리가 나야 되니까.
근데 그 나기의 시간이 진짜 길면 일 년이 넘는다대요.
아, 진짜요?
네.
그럼 그 사이에 끝날 수도 있겠네요, 기간이.
뭐 계속 여기 사업체를 했으면 끝나고 남을 시간일 수도 있죠.
예. 아, 아,
그래서 근데 어차피 학교도 이십칠 년에 다시 갈 수가 있어가지고
네. 아, 아, 이거면.
그냥 참고 다니기로 했어.
예.
지금 옆에 저희 쓰 일도 안 이번에 좁은 이게 에어컨 넣으실 때 밖으로 배관을 짜셨나요?
아, 네. 예. 아니요, 저 그냥 창고에다가.
창고에다가 배관 넣 에어컨을 넣었어요, 지금?
창고에 무슨 뭐 스탠드 하나 설치해가지고 거기 그냥 그 네.
예. 아, 그렇게 했구나.
혹시 뭐 어떤 거 좋아하시는?
아, 저희는 그냥 저희끼리 쓰고 그냥 저희 지금.
네. 아, 아, 예. 네.
그, 그게 법적으로 위반되는 거여가지고 살짝 위법 이런 느낌이라서.
아, 예, 예. 불법은 아니잖아요. 소득 안 잡히니까.
불법은 아니죠.
예, 예, 예.
근데 이제 그냥 몰래 해야 되는데 사고만 안 나면 괜찮아요.
어, 사고 나면 이제 큰일 나는 거죠, 막.
사고 나서 이제 이게 경찰서로 넘어가서 제 신분이 군인인 게 밝혀졌다.
예, 예, 예.
근데 허락도 안 받았네?
어, 와.
이렇게 되면 이제 좀 사건이 커지는 거고.
그럼, 예, 예, 그러니까.
저도 원래 배달했댔잖아요. 그래가지고 아, 하고 싶은데 아, 어머니한테 말씀드렸거든요.
자신 있는데, 그죠? 배달할 자신. 예, 예, 예.
그냥 하면서 근데 요즘에는 그 일반 대행사보다 어, 네.
시원한 거 하나 꺼내세요. 아식스랑 <laughs> 갈비 있습니다.
어, 감사합니다.
예. 요즘에 그럼 대행사보다 그 개인적으로 뛰는 게 많아요.
네, 대행사가 살짝 요즘 다운되는 추세고 요즘 쿠팡이츠나 배민원 같은 그런 대형 해야 되나?
예, 네, 예, 예.
대형이라 해야 되나?
그냥 플랫폼에 대...
배민이나 쿠팡은 그게 안 됐었어요.
아, 진짜요?
그러니까 무조건 아, 쿠팡이다.
예.
그럼 쿠팡 고객센터로 전화해야 돼.
저 그런 적 두 번 있어요.
아, 진짜요?
겁나 안 오는 거예요.
네.
전화하니까 쿠팡 고객센터 전화를 해라는 거예요.
네, 맞아요.
그럼 생뚱맞게 무슨 아, 여자가 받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배달 너무 안 온다고. 아, 제가 연락해 드리겠습니다 해가지고 저 그때 학원에서 일할 때 하단에서 거기 애들 이제 떡볶이 사주겠다고 시험 기간 끝났다고 떡볶이를 시켰거든요.
네. 오.
보통 한 이십 분, 삼십 분 전에 하면 오잖아요.
그쵸.
근데 그게 한 시간 넘게 걸렸어요.
비, 비, 비 왔어요?
비도 안, 오, 안 오고 그냥 어딘가에서 막 계속 헤매고 있는 거예요.
비도 안 왔는데요?
지도, 지도에 나오잖아요.
네. 그쵸. 아, 이번에 그 종합소득세 그거 신고해야 되는데 어, 그것도 생각보다 좀 나오더라고요.
네. 맞죠. 그래서 저 예전에 그때 유튜브에서 봤는데 헬스장이 생각보다 힘든 이유가 벌이는 막 좋은데 쓰는 건 마- 많이 없잖아요. 헬스장이.
네.
억대 넘어가잖아요. 그럼 그 어떤 소득 수준 이, 이- 이상이 딱 되면 세금이 거의 한 사십 퍼센트 나온대요. 그러니까 뭐 일억이라 치면은 일 년 뒤에 사천만 원을 세금 내야 되는 거예요.
천만 원.
솔직히 저희가 내는 건 세금 얼마 없잖아요. 해봤자 뭐 몇십만 원 뭐 그래봤자 백 단위 올라가거나 이런데 거의 사업하시는 분들은 몇 억, 몇천 원 낸다던데.
억, 억 단위네요.
예. 건강보험료 뭐 이런 것도 겁나 많이 나온다고. 그 사람들이 내는 걸로 저희가 이제 거의 공짜로 쓰고 있는 거잖아요. 병원 가면. 예. 세금을, 세금만 좀 줄여도 일할 맛 날 텐데, 그죠?
성공해도 성공할 맛이 안 날 것 같은데 세금 나갈 때마다.
그니까요. 그러니까 사람들 어쩔 수 없이 막 세무서 써가지고 절세 하잖아요. 그럼 근데 그거 잘 모르는 사람들은 아, 세금 탈세한다 막 이러는데 그거 내란 대로 다 내면은 그냥 거덜나요, 그냥. 예, 일억 벌어가지고 일 년 뒤에 사천만 원 내야 되면 누가 사업하려고 하겠어요. 나중에 또 목표가 또 개인 사업할 거 아니에요.
뭐 그렇긴 한데 원래 제가 야채를 편식이 심해서 야채를 안 먹거든요.
<laughs> 아, 진짜요?
네, 이게 먹을 수 있는 야채밖에 없어가지고.
아, 진짜요? 야채도 맛있어요?
네.
회사 쉬는 시간에 아이스크림 하나 주거든요.
예.
주간 일할 때.
아, 어, 나 먹어본 것 같아. 옛날에 저 공장 알바할 때.
네. 이제 그거 하나씩 먹는 행복으로 살아야죠.
예. 아, 맞아. 지금은 또 회사 그만두고 싶은 이유 중에 하나가 계속 다이어트하고 하시니까 더 약간 짜증나고, 예.
네. 진짜 제가 봤을 때 그런 것도 있는
맞아. 레이지 올라오고 막.
다이어트가 위험합니다.
예, 위험합니다, 진짜. 아, 빨리 끝났으면 좋겠다.
확실히 야간할 때만 그런 생각이 좀 많이 들긴 해요.
<laughs> 예. 맞죠. 부산으로 천 개 지금도 한 시간 타요?
어, 한 시간 반 타요.
한 시간 반 타요? 예, 미쳤다, 진짜. 진짜 그러다 천국 갑니다, 진짜.
아, 진짜 갈 것 같습니다.
아, 예,
하루에 보면 막 그 계단수 보이거든요.
예,
막 한 팔백 계단씩 막 그러고 있어요.
예. 아, 진짜요?
아, 진짜 할 게 안 돼요.
그거 혹시 이제 거꾸로 내려가는 거 없나? 그죠?
아, 내려간 거 있으면
지옥의 계단 이렇게 해가지고 내려가는 거.
그래도 편할 것 같아요.
맞죠?
네.
근데 내려가는 거 계속 내려가면 가만히 있으면 떨어지니까 이렇게 올라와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뒤로. 아까 햄스트링 운동되는 거 있잖아요. 약간 <laughs> 지옥의 계단 이래가지고 <laughs> 가만히 있으면 떨어지는.
아, 그것도 재밌겠다.
예, 맞죠?
근데. 근데 그것도 오래 타면 좀 힘들겠죠.
예, 힘들겠죠. 맞아, 맞아. 좀 편하긴 편하겠다, 그죠? 그래도 이렇게 좋아하는 거. 맞죠, 맞죠. 손잡이도 하고 하니까. 그 한 잔 더 이제.